처음에는 단지 흔한 교육 연수의 일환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십 년 가까이 아이들에게 일본의 역사와 사회를 가르쳐왔고 나름의 자부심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 한 가지 의문이 저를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나는 과연 진실을 가르치고 있는가? 교과서에 나온 내용만 전달하면 되는 걸까? 아니면 그 너머에 있는 우리가 외면하고 있는 진짜 이야기를 전달해야 하는 걸까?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 영상 시작 전에 딱 일 초만 좋아요와 구독 꾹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도쿄에 위치한 미나토구 시라이 고등학교에서 이 학년 담임을 맡고 있는 사회과 교사입니다. 교사로서 아이들을 가르치기 위해 반복해서 읽고 외운 역사적 사실들이 과연 진실인지 아니면 누군가가 편집하고 포장한 이야기일 뿐인지 어느 날부터 확신이 들지 않았습니다. 이런 고민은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고 결국 어느 날 저는 제 스스로에게 한 가지 질문을 던졌습니다. 우리는 왜 일본 근현대사를 이야기할 때마다 민감한 주제를 피하려 하는가? 그리고 왜 학생들은 한국이나 중국의 시각을 무시한 채 오로지 일본 내부의 관점만을 받아들이는가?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교실을 나서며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늦은 봄의 도쿄 하늘은 생각보다 쌀쌀했고 바람은 마치 제 마음의 공허함을 꿰뚫는 듯했습니다. 그렇게 혼자 사무실로 돌아와 책상에 앉았을 때 우연히 한 편의 다큐멘터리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화면 속에서는 고령의 한국 할머니가 차분한 목소리로 그러나 결코 잊을 수 없는 기억을 털어놓고 있었습니다. 바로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의 증언이었습니다. 충격이었습니다. 저는 역사 교사로서 부끄러움을 느꼈습니다. 수많은 수업 시간 동안 이 이야기를 단 한 줄도 하지 않았다는 사실에, 그리고 교과서 어디에도 이들의 고통이 명확히 다뤄지지 않았다는 현실에 좌절감마저 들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제 일상은 바뀌었습니다. 주말마다 도서관에 나가 관련 자료를 찾아 읽고 한국과 중국의 역사 인식을 비교하는 연구 논문을 수십 편이나 읽었습니다. 하지만 활자만으로는 알 수 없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직접 한국으로 가보자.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그 진실을 마주해보자. 결국 학교에 제안서를 제출했고 몇 번의 심의를 거쳐 어렵게 한국 역사체험 수학여행이 승인되었습니다. 그러나 쉬운 여정은 아니었습니다. 보수적인 학부모들과 동료 교사들 사이에서 반대의 목소리가 거셌고 교장 역시 탐탁지 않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들은 말했습니다. 왜 굳이 한국이냐고, 왜 일본이 굳이 사과해야 하냐고, 과거는 과거일 뿐이라고. 저는 흔들렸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진실은 듣고 싶은 사람만 듣는 것이 아니라 들어야 할 사람에게 들려야 한다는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수학여행의 첫날, 저는 한편으로는 설렘을 느꼈고 한편으로는 두려웠습니다. 특히 여학생들이 한국에 대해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기에 더더욱 걱정이 많았습니다. 공항에 도착했을 때 몇몇 학생들은 은근히 불편한 기색을 보였고 어떤 학생은 대놓고 말했습니다. 왜 우리가 이런 나라에 와야 하느냐고. 그 말을 듣는 순간 속이 쓰렸지만 저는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끝까지 보고 듣고 느껴본 뒤에 이야기하자고. 그렇게 우리는 첫 번째 목적지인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처음으로 아이들의 눈빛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음산한 분위기 속에서 펼쳐진 독립운동가들의 고문 기록, 차디찬 감옥의 쇠창살, 그리고 수많은 이름 없는 희생자들의 유물은 말보다 더 큰 울림으로 학생들의 가슴을 두드렸습니다. 그날 밤 숙소에서 한 여학생이 조용히 제게 말을 걸었습니다. 선생님, 저희 교과서에서는 이런 이야기가 거의 없었어요. 혹시 일부러 뺀 건가요? 저는 답하지 못했습니다. 아니, 솔직히 말하면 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질문은 결국 저 자신을 향한 것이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다음 날 우리는 전통시장을 거쳐 북촌 한옥마을로 이동했습니다. 한옥의 정갈함과 사람들의 따뜻한 인사, 그리고 가게 주인들이 일본어로 친절히 응대해주는 모습은 학생들에게 작은 충격이었습니다. 특히 한 찻집에서 만난 할머니가 일본인인 저희 일행에게 환하게 웃으며 다도를 소개해 주셨을 때 학생들은 머쓱하면서도 감사해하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 순간이 저에게는 또 하나의 전환점이었습니다. 역사적 상처는 분명히 존재하지만 그것이 혐오와 증오로만 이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 이해와 존중은 언제나 가능하다는 희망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이틀간의 일정이 지나고 저녁 식사를 하던 중 뜻밖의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한 학생이 식사 도중 갑작스럽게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이유를 묻자 자신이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과 오늘 경험한 현실이 너무 달라서 혼란스럽다고 했습니다. 교과서에는 조선이 일본 덕에 근대화되었다고 했지만 형무소에서는 수많은 고문과 억압의 흔적이 있었고 한국인들은 여전히 그 고통을 기억하고 있었다는 사실이 마음을 아프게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말했습니다. 교과서가 가르치지 않는 진실이 존재한다면 우리는 그것을 외면하지 말고 마주해야 한다고. 그리고 바로 그 이유 때문에 우리가 여기 있다고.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 더 많은 경험과 변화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학생들의 시선은 점점 달라졌고 언어는 다르지만 마음으로 통하는 교류가 조금씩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느꼈습니다. 진실을 향한 여정은 결코 짧지 않지만 누군가가 먼저 그 길을 나설 때 생각보다 많은 이들이 그 뒤를 따라온다는 것을, 바로 그 시작을 우리가 함께 만들고 있다는 사실이 자랑스러웠습니다. 한국에서의 두 번째 날 아침, 숙소 식당에서 식사를 하던 중이었습니다. 평소 아침을 대충 때우던 아이들이 김이 모락모락 나는 국물 요리와 다양한 반찬들 앞에서 잠시 머뭇거리더니 이내 하나둘 조심스레 젓가락을 들기 시작했습니다. 김치의 강한 냄새에 얼굴을 찡그리던 아이도 있었지만 국물을 한 숟갈 떠먹은 후에는 생각보다 괜찮다며 미소를 보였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조용히 지켜보며 음식이라는 것이 낯선 문화에 접근하는 첫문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새삼 느꼈습니다. 이날 우리는 서울의 한 고등학교를 방문해 한국 학생들과 교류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처음엔 양측 모두 어색하고 경직된 분위기였지만 짝을 지어 캠퍼스를 함께 걸으며 서로를 소개하고 수업에 함께 참여하고 나니 조금씩 벽이 허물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일본에서 온 저희 아이들이 한글을 서툴게 읽자 한국 학생들이 웃으며 교정해 주었고 어느새 서로의 노트를 비교하며 다르면서도 비슷한 교육 환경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이 눈에 띄었습니다. 점심시간엔 급식실에서 함께 밥을 먹으며 유튜브와 케이팝 이야기로 금세 친해졌고 자연스레 서로의 연락처를 교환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그날 오후엔 교류학교 학생들과 함께 경복궁을 관람했습니다. 한국 학생이 자원해 가이드를 맡아 일본어로 설명을 해주었는데 조선 왕조의 궁궐이 어떻게 일제강점기를 거치며 훼손되었고 지금은 어떻게 복원되고 있는지를 조곤조곤 이야기하던 목소리에는 자부심과 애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그 설명을 들으며 이전과는 다른 감정을 느꼈습니다. 이곳이 단순히 아름다운 건축물이 아니라 한국인들이 오랜 시간 지켜온 정체성과 역사라는 것을 조금은 이해하게 된 듯했습니다. 이튿날 우리는 디엠지 비무장지대를 방문했습니다. 가슴을 짓누르는 긴장감 속에서도 분단의 현실을 직접 마주한 학생들의 얼굴에는 복잡한 감정이 교차했습니다. 철조망 너머로 멀리 보이는 북측 초소와 그 너머로 이어지는 끝없는 산맥은 말보다 더 많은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었습니다. 한 여학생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일본은 전쟁을 일으켰고 그 전쟁이 아직 끝나지 않은 나라가 이렇게 가까이에 있다는 게 믿기지 않는다고. 그 말은 저에게도 큰 울림이었습니다. 일본의 침략이 한 나라의 운명을 이렇게까지 바꿔놓았다는 사실을 눈으로 보고야 체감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방문을 마치고 돌아오는 버스 안에서 저는 학생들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오늘 느낀 점이 있다면 이야기해보자고. 잠시 침묵이 흘렀지만 곧 한 남학생이 입을 열었습니다. 솔직히 처음에는 한국에 대해 좋지 않은 감정을 가지고 있었다고. 하지만 한국 친구들을 만나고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직접 보고 나니 이제는 무엇이 옳은지 더 알고 싶어졌다고 했습니다. 그 고백은 다른 학생들의 입도 열게 만들었습니다. 위안부 피해자 이야기를 처음 들었을 땐 믿기 어려웠지만 서대문 형무소에서의 경험과 학교 교류에서 느낀 사람들의 따뜻함이 모든 걸 바꿔놓았다고 말하는 학생도 있었습니다. 저는 그들의 눈빛 속에서 작은 변화의 씨앗이 움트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행의 셋째 날, 한류의 중심지로 불리는 홍대를 방문했습니다. 거리 곳곳에서 버스킹을 하는 젊은 예술가들, 감각적인 의상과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 저희 학생들은 일본과는 또 다른 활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케이팝에 관심이 많던 학생 몇 명은 거리 한복 체험 코너에서 한복을 입고 사진을 찍었고 한류 굿즈숍에서 자신이 좋아하는 아이돌의 상품을 구매하며 눈을 반짝였습니다. 처음에는 역사 문제로 무거웠던 여정이었지만 그 속에서도 문화는 자연스럽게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고 있었습니다. 홍대거리 한복판, 벽에 걸린 커다란 벽화 하나가 학생들의 발걸음을 멈추게 했습니다. 그 벽화에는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의 얼굴과 함께 우리는 잊지 않는다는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표정이 굳어진 학생들은 한참 동안 그 앞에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모르게 말했습니다. 일본인으로서 그리고 교사로서 내가 무언가를 가르치기 전에 먼저 알아야 할 것이 있다는 것을 절감했다고. 학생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제는 저 혼자만의 깨달음이 아니었습니다. 이튿날 우리는 서울의 한 종합병원을 방문해 공공의료 체계에 대해 간단한 설명을 듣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학생들은 한국의 건강보험 시스템이 대부분의 치료비를 부담해준다는 설명에 크게 놀랐습니다. 특히 치과, 안과, 정신건강 분야까지 포괄적인 관리가 가능하다는 점은 일본과의 큰 차이를 느끼게 했습니다. 설명을 해주던 간호사는 일본 학생들에게 밝은 표정으로 다가와 건강이 최고의 자산이라는 말을 전하며 각 나라가 가진 장단점도 있지만 서로 배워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 따뜻한 말에 학생들은 큰 인상을 받았고 의료 시스템을 통한 국가의 책임이라는 개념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마지막 날 서울 도심의 대형 서점에 들른 우리는 예상치 못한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일본어로 번역된 한국 역사 서적과 위안부 문제를 다룬 다큐멘터리 디브이디가 눈에 띄게 전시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 옆에는 한류 아티스트의 포스터가 걸려 있었고 일본과 한국이 교차하는 상징적인 풍경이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한동안 서 있었습니다. 그동안 저는 일본의 역사 교육이 일방적이라고만 생각했지만 한국에서는 일본을 이해하려는 시도 또한 지속되고 있다는 사실이 마음 깊이 다가왔습니다. 학생들도 각자 관심 있는 책을 골라 읽기 시작했고 어떤 학생은 일본과 한국의 교과서를 비교한 책을 손에 들고 진지한 표정으로 페이지를 넘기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이 저에게는 하나의 답이었습니다. 교육이란 정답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질문하게 만드는 일이라는 것을 저는 이제서야 그 의미를 몸으로 깨닫고 있었습니다. 여행 마지막 날을 하루 앞둔 저녁, 우리는 서울 종로의 작은 한 식당에서 저녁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불안과 반감으로 가득했던 이 여행이 이제는 감사와 감동으로 바뀌었다는 이야기가 오갔고 어떤 학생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이 여행은 단순한 수학여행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다시 알게 된 시간이었고 앞으로 어떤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할지를 고민하게 되었다고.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교육자로서 이보다 더 큰 보람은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루 종일 이동이 많았기에 아이들은 지쳐 보였고 평소보다 조용한 분위기 속에서 식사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테이블 가장 안쪽에 앉아있던 미즈노 리에 양이 갑자기 얼굴을 찌푸리더니 젓가락을 내려놓고 입을 다물었습니다. 저는 걱정스러운 마음에 다가가 무슨 일이냐고 물었고 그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방금 이가 부러진 것 같다고. 알고 보니 과거에 치과에서 치료받았던 앞니에 붙은 레진이 떨어져 나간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당황했고 다른 학생들 또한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말수가 줄고 분위기는 가라앉았습니다. 저는 우선 진정시키고 한국의 치과에 함께 가보자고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리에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낯선 나라에서 치료받는 것이 두렵다고 했고 무엇보다 의사소통이 안 될까봐 걱정하는 눈치였습니다. 그 순간 그동안 쌓아온 긍정적인 감정이 순식간에 무너질 위기에 처했습니다. 저 역시 망설였습니다. 여긴 우리가 익숙한 일본이 아니었고 혹시라도 불편한 경험을 하게 되면 오히려 부정적인 인상만 남을까 두려웠습니다. 그때 우리 일행을 안내하던 한국인 가이드가 조용히 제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근처에 본인이 자주 다니는 치과가 있고 영어도 가능한 의사 선생님이 계시니 함께 가보자고. 마침 저녁 진료 시간이 남아있어 지금 가면 바로 진료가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저는 리에에게 다시 권유했고 결국 그녀는 조심스럽게 따라 나섰습니다. 그리고 이 선택이 저희 모두에게 또 한 번의 전환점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치과는 생각보다 깔끔하고 조용했습니다. 리에가 진료실에 들어가자 저는 로비에서 기다리며 불안한 마음을 달래고 있었습니다. 혹시라도 울거나 겁을 먹지는 않을까 걱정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삼십 분쯤 지난 뒤 리에가 진료실에서 걸어 나왔을 때 그녀의 얼굴에는 놀라움과 안도감이 동시에 묻어 있었습니다. 밝은 표정으로 다가온 그녀는 말했습니다. 이렇게 빠르고 친절한 치료는 처음이라고. 의사 선생님도 너무 상냥했고 치료비도 일본보다 훨씬 저렴했다고 말하며 연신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다른 학생들도 놀란 눈치였습니다. 특히 한국 의료 시스템에 대한 선입견을 가지고 있던 몇몇 학생들은 이 짧은 경험 하나로 마음을 바꿨습니다. 리에 역시 이후 저녁 식사 자리에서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까는 솔직히 무서웠지만 이제는 한국에서 아플까봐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고. 그 말에 다들 웃음을 터뜨렸고 처음 느꼈던 불안감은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았습니다. 이 작은 사건이 단순한 치아 치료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다는 것을. 낯선 타인에 대한 불신이 이해로, 그리고 그 이해가 신뢰로 바뀌는 순간을 우리는 직접 목격한 것입니다. 다음 날 오전 예정에 없던 일정이 하나 추가되었습니다. 바로 일본군 위안부 기억의 터 방문이었습니다. 일정상 선택적으로 참여할 수 있게 했고 저는 아이들에게 자율적으로 결정하라고 말했습니다. 놀랍게도 대부분의 학생이 자원했고 심지어 평소 조용하던 학생들까지 함께 가겠다고 손을 들었습니다. 그곳에 도착했을 때 모두 말없이 입구 앞에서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단정하게 놓인 소녀상과 그 뒤의 벽에는 피해자들의 이름이 새겨져 있었고 조용한 음악이 공간을 채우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조용히 눈을 감고 일부는 작은 종이에 짧은 글을 적어 추모함에 넣었습니다. 저는 뒤에서 그 모습을 지켜보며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불과 며칠 전만 해도 왜 우리가 이런 걸 알아야 하냐던 학생들이 이제는 그 역사 앞에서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리에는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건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었던 일이에요. 나였어도 당신이었어도요. 그 말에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것은 교과서에서 배울 수 없는 삶으로 배운 진짜 교육의 언어였습니다. 그날 오후 공항으로 가기 전 마지막 식사 자리에서 뜻밖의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식당 주인 어르신이 일본에서 온 학생들임을 알고 직접 음식을 더 내주시며 말을 건넸습니다. 일본말은 익숙하지 않으셨지만 손짓과 표정만으로도 따뜻함이 느껴졌습니다. 그러다 한 학생이 반쯤 농담처럼 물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일본인을 싫어하나요? 그 질문에 어르신은 잠시 생각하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있는 사람을 미워하긴 어렵지요. 진심은 언젠가 전해지니까요. 그 말을 들은 학생들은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정보를 얻기 위해 이곳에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람을 만나고 역사와 감정을 마주하고 그 안에서 스스로에게 질문하는 시간을 가진 것이었습니다. 이해한다는 것은 단순한 동의가 아니라 누군가의 아픔에 고개를 숙이고 내 안의 기준을 다시 세우는 일이라는 것을 저는 깨달았습니다. 서울의 하늘은 유난히 맑았습니다. 공항으로 가는 버스 안 창밖을 바라보던 아이들의 표정은 이전과는 달랐습니다. 누군가는 고요히 책을 읽었고 누군가는 방금 전 찍은 사진을 정리하며 소중한 순간을 되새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 여정은 단지 한국을 배우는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그보다 훨씬 더 깊고 큰 의미를 지닌 진실을 향한 진심의 여정이었습니다. 일본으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나는 창가에 앉아 조용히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고도 일만 미터 위에서 내려다보는 구름은 참 고요했고 며칠간의 여정을 되돌아보기에 충분한 시간과 공간을 제공해 주었습니다. 학생들은 피곤한 얼굴로 잠들어 있었지만 그 얼굴들에는 뭔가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변화가 깃들어 있었습니다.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경험이라는 이름의 감정이 남긴 잔상이었습니다. 나 역시 내 안에서 어떤 균열이 생겼음을 느꼈습니다. 그건 단지 교사로서의 성찰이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의 변화였습니다. 도쿄 하네다 공항에 도착했을 때 대부분의 학부모들은 환한 미소로 아이들을 맞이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몇몇은 약간의 걱정 어린 표정도 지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출발 전까지만 해도 왜 하필 한국이냐, 역사 문제로 다툼이 많지 않느냐는 우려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저는 아이들이 하나둘 가방을 들고 가족에게 달려가 이야기하는 모습을 지켜보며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이 여행이 아이들에게 단순한 해외 체험 이상의 의미가 되었음을, 그리고 그들의 눈빛이 이미 많은 것을 말해주고 있음을. 다음 주 월요일 학교로 복귀한 저는 학급 시간에 조용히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이번 수학여행의 경험을 글로 써보라고. 단순한 보고서가 아니라 그 속에서 본인 스스로가 느낀 감정, 질문, 갈등을 담아 자유롭게 쓰도록 했습니다. 제출된 글들을 하나하나 읽는 데만 며칠이 걸렸습니다. 예상보다 훨씬 깊은 문장들이 많았고 진심이 묻어나는 고백들이 많았습니다. 한 학생은 이렇게 썼습니다. 한국에 가기 전 나는 그저 우리가 피해자라고만 생각했다. 하지만 서대문형무소와 위안부 기억의 터를 보고 난 후 나는 기억되지 않은 고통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들의 고통을 외면한 것이야말로 우리가 진짜로 저지른 잘못이 아닐까. 이 글을 읽고 나는 한동안 가만히 앉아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교과서에선 가르치지 않는 통찰이었고 그것이야말로 진짜 배움의 증거였습니다. 또 다른 학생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여행이라고 생각했는데 마지막 날엔 떠나기 싫었다. 한국 학생들과 나눈 짧은 대화, 할머니가 끓여주신 따뜻한 국물, 그 모든 순간이 나에게 한국은 타국이 아니라 또 다른 이웃처럼 느껴지게 만들었다. 이 문장에서 나는 국경을 넘어선 감정의 연결을 보았고 교육이란 결국 사람을 이해하게 만드는 일이라는 사실을 다시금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수학여행이 끝난 지 한 달이 지난 뒤 우리 반 학생들은 자발적으로 작은 전시회를 열자고 제안했습니다. 제목은 우리가 만난 한국이었습니다. 사진, 글, 소감문, 영상 클립 등 자신들이 경험한 것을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한 이 전시는 학교 전체에 잔잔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어떤 교사는 전시를 보고 나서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학생들에게 일본을 사랑하라고만 가르쳐왔지만 이 아이들은 일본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 이웃을 마주하는 법을 배웠더군요. 그 말을 들은 순간 나의 오랜 고민이 어느 정도 해소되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그 변화는 학교 밖에서도 이어졌습니다. 여행 이후 몇몇 학부모가 직접 찾아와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중 한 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 아이는 원래 역사 수업을 지루해했어요. 그런데 이번 여행 이후 일본이 진짜로 가야 할 길이 뭔지 고민하더군요. 덕분에 아이와 처음으로 정치 이야기도 하게 됐습니다. 이보다 더 의미 있는 피드백이 있을까요? 교육은 가르치는 자와 배우는 자의 상호작용 속에서만 완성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저 또한 변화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한국에서 돌아온 뒤 저는 수업 방식에 변화를 주었습니다. 교과서에 없는 이야기들을 학생들에게 소개하고 양국의 입장을 비교해 스스로 판단하게 하는 수업을 시도했습니다. 처음에는 조심스러웠지만 아이들은 점점 적극적으로 참여했고 수업이 끝난 후에도 토론을 이어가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어떤 학생은 방과 후에도 남아 선생님, 독도 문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묻기도 했습니다. 이런 변화는 단순히 수학여행 한 번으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 출발은 바로 그곳, 한국에서 시작되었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이제 나는 확신합니다. 진실은 단순히 외우는 것이 아니라 경험을 통해 몸으로 체득하는 것이라고. 한국에서의 오 일은 학생들에게 하나의 민족을, 하나의 역사를, 그리고 그 너머의 사람을 이해하게 만든 시간이었습니다. 한류라는 문화가 단순한 트렌드가 아니라는 것도 그 안에 담긴 진정성과 힘을 직접 체험하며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일본이 진정한 미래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과거를 정면으로 마주해야 한다는 교훈을 얻었습니다. 여전히 한국과 일본 사이에는 풀어야 할 많은 숙제가 있습니다. 정치적 갈등, 역사적 이견, 국민 감정 등 결코 가볍지 않은 문제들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나는 이제 믿습니다. 개인의 경험이, 작은 이해가, 그리고 교육의 힘이 그 숙제들을 하나씩 풀어가는 열쇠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그 시작을 우리는 교실에서 또 한편의 수학여행에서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이야말로 교육자로서 느끼는 가장 큰 희망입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이 경험을 바탕으로 하나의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부터는 단지 가르치는 사람이 아니라 함께 배우는 사람으로 남겠다고, 그리고 그 여정 속에서 또 다른 아이들이 진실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용기와 질문을 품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안내자가 되겠다고. 한국에서의 오 일은 끝났지만 우리들의 여정은 이제 시작입니다.